혼합복식 게임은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는지 벌써 매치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윽고 게임이 끝나자 라커룸에 앉아있던 여자 둘이 라켓을 들고 밖으로 나오며 그중 한 여자가 윤구에게 말을 붙인다. 정 작가님, 저희 둘 한 게임 해주실 수 있죠? 이곳 회원은 아니지만 제2총무가 초대한 박여사라는 분으로 윤구는 처음 보는 사람이었지만 박여사는 윤구를 알고 있었다. 워낙 뛰어난 테니스 실력과 세련된 매너로 유명한 윤구였고, 또 윤구가 살고 있는 K시에서 열리는 대회에 단골로 출전하여 입상을 여러 차례 하다 보니 윤구는 꽤 알려진 인물이었다. 박여사와 함께 나온 순아 엄마는 이제 구력이 3년밖에 안 된 초보 개나리였다. 윤구와 순아 엄마가 한 팀이 되고 제2총무와 박여사가 상대편 페어가 되었다. 웜업을 위한 랠리가 시작되었다. 윤구가 가만 보니 맞은편 박여사의 스트로크가 예사롭지 않았다. 더군다나 백핸드 슬라이스는 뭐라 해야 할까, 마치 김장철 조선무 자르듯이 과감하고 거침없는 구질로 낮게 낮게 네트를 간신히 넘어왔다. 그리고 바운드 후 힘차게 미끄러져 왔다. 발리도 견고해 보였다. 무엇보다 강한 공을 다스려 자기가 마음먹은 곳으로 보내는 컨트롤이 있었다. 역시 국화부다. 윤구가 혼잣말을 하는 사이 파트너 순아 엄마는 고수들 사이에서 긴장한 빛이 역력했다. 어디서 공치세요? 스트로크가 참 좋으시네요. 윤구가 환하게 웃으며 박여사에게 인사를 했다. 아, 제가 좀 오지랖이 넓지요. 이렇게 남의 코트에 불쑥 찾아와서 실례를 하니 말이에요. 정 작가님 명성은 익히 들어 알고 있었어요. 금배부와 한 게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영광입니다. 여자가 상냥하게 인사를 했다. 청구동의 박여사라고 하면 웬만한 분들은 다 아세요. 구력은 20년쯤 되었죠 아마? 10년 전 국화부 우승 후 아이들 키우느라 대회를 안 다녀서 그렇지 마음만 먹으면 언제라도 몇 차례고 다시 국화부 우승할 실력이죠. 안 그래요, 박여사님? 제2총무가 큰 눈을 깜빡이며 너스레를 떨었다. 언제적 얘기인데요. 벌써 까마득한 옛날 일인데요 뭐. 지금은 이렇게 질태하는 정도지 실력이랄 것도 없어요. <laughs> 여자가 겸손하게 말하며 어색한 웃음을 지어 보였다. 게임이 시작되고 윤구의 첫 서브 게임이었다. 윤구는 첫 서브 확률이 대략 80%는 되었다. 톱스핀 서브였는데 서브 강도를 조금 줄이고 첫 서브 성공률을 높이는 걸 목표로 꾸준히 연습한 결과였다. 조금 약하더라도 줄기차게 들어오는 첫 서브는 상대에게 상당한 압박을 가한다는 것을 윤구는 잘 알고 있었다.
그런데 상대편 박여사의 기량이 예상 밖이었다. 아무리 강하고 낮게 깔리는 스트로크를 날려도 그 어려운 로우 발리를 구석구석 파트너 순아 엄마가 받기 어려운 곳으로 볼을 완벽히 제어하며 찔러대고 있었다. 그뿐만 아니었다. 간헐적으로 허를 찌르는 로브도 우리 편이 마음 놓고 스매시할 수 없도록 항상 머리 위 높은 곳, 그것도 백 쪽으로 띄웠다. 도저히 힘을 쓸 수 없었다. 반면 그녀의 백핸드 슬라이스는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고 부드러웠지만 각도가 붙어 있었고, 무엇보다 바운드 후 급격히 미끄러져 나가는 통에 순아 엄마는 제대로 받아칠 수가 없어 연신 에러를 해댔다. 그런데 가만 보니 상대편 여자는 얼굴에 땀 한 방울 나지 않았다. 또 많이 움직이지도 않았다. 하지만 언제나 공이 가는 길목을 지켜내어 독수리가 먹이를 낚아채듯 점수로 연결시켰다. 포지셔닝, 위치 선정이 탁월했다. 축구에서도 중요한 승부를 결정짓는 결승골을 넣는 스트라이커가 그렇지 않던가? 90분 내내 어슬렁어슬렁 거리다가 자신에게 찾아오는 단 한두 번의 득점 기회를 완벽하게 골로 마무리 짓는 결정력처럼 말이다. 나무는 열매로 판단되는 법이다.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패배라는 결과 앞에서는 그 비상한 노력조차 빛이 바래지 않던가? 바로 저 맞은편 박여사라는 여자가 그랬다. 게임의 흐름을 꿰차고 있다는 이야기다. 바둑의 고수가 한두 수가 아니라 수십 수 앞을 내다보듯이 게임의 흐름을 완벽히 이해하고 거기에 맞추어 자신의 체력을 적절히 안배하며 완급을 조절해 승리하는 능력. 윤구는 전국 도장 깨기를 떠나기도 전에 자신이 살고 있는 K시의 국화부 여자에게서 놀라고 있는 것이다. 세상은 넓고 고수는 많았다.